최형근 화성시장 예비후보는 팔 일 오후 화성시의회 대회의실에서 백만 도시 화성을 준비하기 위한 정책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최 예비후보는 백 대 정책 공약을 밝혔으며 화성시장 출마자 가운데 처음으로 포괄적 공약 발표에 나섰습니다.
시민의 불편사항을 최소화하기 위하여 과도한 행정규제를 철폐하고 중복되고 불합리한 행정규제 등을 과감하게 개선할 수 있는 규제개혁 티에프팀을 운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최 예비후보는 화성시 곳곳에서 만난 시민들이 원하는 내용들을 바탕으로 공약을 수립했다며 육 대 분야 정책 공약과 세 개 권역별 발전 전략에 대한 공약을 제시했습니다. 먼저 소통화성 시스템 구축, 그물망 복지를 통한 행복화성, 시민 참여형 문화체육화성, 사통팔달 그린화성 등 육 대 정책 공약을 제시했습니다. 이어 동부권, 서부권, 중남부 권역별로 국책사업과 연계된 개발 전략도 내놨습니다. 또한 복지 사각지대를 집중적으로 살피고 보다 높은 수준의 교육 환경을 위한 마이스터고 설립 및 이십사 시간 어린이집 운영 계획도 밝혔습니다. 최 예비후보는 시민을 섬기는 봉사와 소통의 시정활동을 위해 학연, 지연을 타파한 공정한 인사 분위기를 조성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공직자들의 사기를 진작시키려면 혈연, 지연, 학연을 초월한 공정한 인사가 이루어지고 또한 일하는 분위기가 조성되어 시민들과 격이 없는 소통이 이루어질 때 비로소 시민을 섬기는 봉사와 소통의 시정이 펼쳐질 것입니다.
한편 최 예비후보는 이날 정책 발표 기자회견을 시작으로 선거사무소에서 사안별 세부 실천 계획을 담은 공약 발표를 지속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지방자치티비 김희아입니다.
야외.